안녕하세요, 알비입니다. 지금으로부터 약 오 주 전 Ice universe는 하반기 삼성에서 출시하는 스마트폰 중 가장 창의적인 스마트폰은 갤럭시 폴드도 아니고 갤럭시 노트 텐도 아닌 또 다른 스마트폰이 있을 것이라 예고했습니다. 기존의 삼성의 행보로 보았을 때 플래그십 모델에서는 계속해서 보수적인 자세를 취하고 있기 때문에 창의적인 스마트폰은 A 시리즈로 나올 가능성이 높았습니다. 하지만 이 창의적인 프로젝트는 무산된 것으로 보입니다. Ice universe는 삼성은 더 이상 화웨이로부터 압박을 느끼지 않으며 혁신을 위한 프로젝트에 드는 비용을 아끼기로 결정했다 언급했습니다. 제 채널 커뮤니티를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저는 현재 갤럭시 에스 텐 플러스와 아이폰 텐에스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노치를 제외하고 생각했을 때 베젤의 크기가 아이폰이 훨씬 얇음에도 불구하고 아이폰의 화면이 갤럭시 에스 텐에 비해서 답답하게 느껴질 때가 있는데 원인이 바로 양측 사이드의 베젤이 갤럭시 에스 텐보다 넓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것이 바로 엣지 디스플레이가 가지는 장점인데요. Ice universe는 무산된 프로젝트의 창의적인 스마트폰은 전면 스크린 비율이 백십 퍼센트를 가지는 스마트폰이었다고 언급했습니다. 베젤을 줄이기 위해서 양쪽 측면에만 엣지 디스플레이와 같은 곡률을 적용한 것이 아니고 상하단에도 베젤을 줄이기 위한 곡률이 적용된다는 뜻입니다. 실제로 사면 모두 곡률을 가지는 풀 스크린 디자인 도면의 삼성 특허가 공개되기도 했습니다. 여태까지 볼 수 없었던 디자인을 가진 아주 창의적인 스마트폰을 볼 수 있었나 싶었지만 아쉽게도 이 스마트폰을 보기에는 좀 더 시간이 걸리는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아이티 업계의 한 시대가 저물었습니다. 애플의 최고 디자인 책임자 조니아이브가 책임자 자리에서 물러나고 애플을 떠나는 것으로 결정지었습니다. 조니아이브가 디자인한 여러 제품들이 있지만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은 바로 아이폰일 겁니다. 이천칠 년 이 세상에 처음 등장한 아이폰은 물리 키보드를 없애고 터치스크린을 통해 제어하는 방식을 사용했고 이 방식은 현세대 스마트폰의 틀을 정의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 당시 차원이 다른 스마트폰이었던 아이폰은 구글, 그리고 삼성, 엘지, 에이치티씨와 같은 후발주자들의 경각심을 일깨웠으며 스마트폰 시장의 경쟁을 활성화했고 지금의 갤럭시, 픽셀, G 시리즈 등의 스마트폰을 만드는데도 조니아이브가 아주 큰 역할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조니아이브는 퇴사 이후 웨어러블 기술과 관련된 회사인 러브프롬을 설립할 것이라 밝혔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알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